많은 분들이 문화체육관광위원회면 삶의 질과 가깝기 때문에 그것을 담당하시는 위원장님의 삶의 질은 어떤지 궁금해 하시거든요. 위원장님 여가 시간 어떻게 보내세요? 문화생활은?
여가 시간은 이제 그 어, 주로 영화도 많이 보고요.
예.
어, 뭐 예를 들면 폭삭 속았수다라든가 오징어 게임 이런 건 제가 다 봤습니다.
아, 그러시군요.
예, 그 이제 잠깐 잠깐씩 해서 그 길잖아요.
예. 예.
그래서 그런 다 아, 봤고, 아, 역시 우리 대한민국의 야, 이런 문화예술이 그 작품성이 정말 뛰어나다 이런 생각 갖고 있습니다.
네. 음.
예.
문화체육관광위원장인데 다음번 체육은 어떻게, 운동은 좀 좋아하시나요?
체육은 걷는 게 운동이죠, 뭐.
<laughs> 예.
가끔 자전거도 타고요. 어, 골프도 가끔 하고 그렇습니다.
네.
예.
바쁘신 와중에도 운동도 하시고 K 영화도 다 챙겨 보시고 뭐 하시는군요. 관광은 좀 다니시나요?
관광은 뭐 다닐 시간이 별로 없고요.
네.
예전에 제가 도보 여행을 많이 했습니다. 아, 걸어서 어, 하루에 백리길 정도.
아, 네. 어, 어디를 그렇게 다니셨어요?
어, 뭐 동해안도 다니고 뭐 이렇게 경치 좋은 데를 하루에 백리길씩 뭐 삼 박 사 일 또는 육 박 칠 일 뭐 이런 여행을 많이 했습니다.
네. 음. 아무래도 이제 에, 직접적으로 이제 문화와 관광 이런 거를 이제 관심이 많으시니까 위원장이 되셨을 법도 한데, 내가 위원장이 되면 아, 대한민국의 문화 관광을 이렇게 좀 바꿔야겠다 생각하신 부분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.
그 제가 또 이제 에, 국회에 들어오기 전에는 대한체육회 부회장도 했어요.
아, 생활체육부이죠?
아, 생활체육 부문.
예.
근데 이제 어, 체육도 이 생활체육을 좀 활성화시켜서 그 중에서 이제 뛰어난 어, 사람들을 선수로 엘리트 체육으로 바꿔주는 거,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요.
음. 음. 그렇죠.
어, 그다음에 이제 문화예술 쪽은 아직도 우리가 저변에 문화예술 쪽에 확산이 좀 적은데 음.
음.
이런 부분들을 좀 더 적극적으로 바우처 제도를 한다든가 해서 많은 분들이 문화예술을 향유할 수 있는 그런 제도적 접근이 앞으로 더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. 맞습니다. 어, 대한민국 문화하면 K컬처로 대변이 되잖아요. 어, 저도 지난달에 이제, 어, 취재차, 아, 우즈베키스탄에 갔다 왔는데요. 그곳에 많은 분들이 한국에서 왔다고 하니까 그냥 뭐 점원들 모두 다 안녕하세요라는 말을 자연스럽게 그렇게 하더라고요. 그만큼 한국의 위상이 많이 높아졌었는데, 어, K컬처, K-팝 지금 굉장히 많은 인기를 얻고 있잖아요. 이 인기를 계속 유지하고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우리 문체위원장님의 보관이 또 있으실 것 같은데.
요번에 이제 이재명 대통령께서 대선 때 공약으로 K컬처 삼백조 시대를 열겠다.
음. 네.
그다음에 이천삼십 년도까지 오십조 원을 수출하겠다.
음.
뭐 이런 공약을 했습니다. 아, 그래서 이 지금 K 드라마, K-팝, 뭐 여러 가지 이 K 웹툰, K 뷰티 이런 게 많은데 이거를 좀 어, 제대로 시스템하고 어, 이 집약을 해서 어, 제대로 K 컬처가 운영될 수 있게끔 하는 거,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예.
특히나 우리나라는 이 공연장이 좀 부족하거든요. <clears throat> 지금 보통 그 하이브 정도가 이제 공연하고 그러려면은 한 사, 오만 석 이상이 돼야 돼요.
예. 음, 그쵸.
근데 그게 없어요, 저희 나라에.
예.
그래서 이제 어, 앞으로 문화정책을 쓰는데 그런 고- 대형 공연장도 좀 하면 국내에서도 수요가 되지만 외국의 관광객들을 유치할 수 있는 커다란 모티브가 될 것 같습니다.
음. 음, 음.
그래서 그런 걸 많은 관심을 가지고 어, 진행을 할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. 예. 아무래도 이제 외- 외국에 계신 많은 분들이 우리 케이팝을 보기 위해서 한국에 오는데 그것을 누릴 만한 곳이 사실은 서울밖에 없어요. 지역에는 거의 이제 부족한 실정인데 그것을 위원장님께서 각 그 지역마다 아, 이렇게 또 하나씩 이렇게 만들 준비를 그렇게 하신다고 하니 지역 문화 발전에도 큰 도움이 될 듯 합니다.
예, 예.